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 손님을 모셨습니다. 본인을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뭐 지금 그냥 직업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뭐 이제 개발자긴 한데 그냥 일반적으로 저는 요즘 이제 메이커라는 칭호를 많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만들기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laughs> 네.
메이커.
그래서 몇 년 전서부터는 이제 뭐 예전에는 이제 뭐 발명한다 뭐 이런 거 하지만 요즘 이제 메이커라는 걸 많이들 쓰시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뭐 학교 같은 데서도 이제 메이커 활동 같은 것도 많이 하고 그렇죠.
메이커 공간은 이제 maker space.
그렇죠. 메이커 스페이스도 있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걸 만드는 거를 이제 뭐 취미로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가지고 오신 소품, 발명품, 메이커.
네. 소품 아니고 제가 뭐 박사님한테 숙제를 받아서 뭔가 하여간 좀 이렇게 하나 만들어 왔는데 요즘 이거는 이제 3D 프린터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거 3D 프린터랑 자석을 이용해서 만든 건데 이게 조금 약간 재밌는 재질이에요. 3D 프린터로 만들어진 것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요거는 자석에 붙는 여기 약간 철 같은 게 들어있어서 자석에 붙을 수 있고 요거 공 자체도 이렇게 자석에 붙어 있고 요거가 보면 이렇게 자석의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떨어지네. 오.
그래서
제가 저기 뭘 부탁했냐면은 구의 껍질 이렇게 벗겨진 모습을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걸 이렇게 딱 만들어 주셨습니다.
네. <laughs> 하여간 뭐 저는 좀 새로운 걸 만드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사실 이런 재료는 알고는 있었는데 한 번도 써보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석에 붙는 재료가 있다? 그런 거 근데 이번에 근데 하여간 말씀하셔가지고 저도
이렇게 이걸 생각하기는 참 힘들 텐데 어떻게 이걸 처음에 생각을 바로.
평상시에 뭔가 많이 보고 공부를 하는 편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 메이커라는 직업인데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사실 뭐 이게 사실 직업이라고 조금 하기는 뭐할 것 같고 약간 취미 같은 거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옛날엔 그냥 뭔가 만드는 걸 좋아한다? 그러니까 메이커라는 게 사실은 그렇게 큰 경계는 없어요. 제가 뭐 이제 3D 프린터를 많이 갖고 이렇게 뭘 만들지만 3D 프린터로 뭘 만드는 게 메이커로 한정지는 건 아니고 사실 뭐 저는 그 요리도 상당히 오랜 시간 해서 뭐 네.
요리?
그런 뭐 디저트 같은 거 연구도 많이 하고요. 그리고 네.
오,
일단은 요리 쪽에서는 제가 샴페인 젤리 만든 게 조금 오래 기억이 남고요.
샴페인 젤리?
네.
먹는 젤리를,
네, 샴페인으로 이제 젤리를 만드는데 그냥 일반 맛만 내는 게 아니라 그 기포가 생기는 순간을 가뒀어요.
아,
그러니까 그게 기포는 빨리 올라가잖아요. 근데 그런 굳는 속도도 맞아야 되고, 그리고 또 이게 이 젤화가 되는 거에 이제 분자 상태나 이런 것들이 딱 맞아야지 온도랑 그래서 딱 기포를 가둘 수 있으니까 그 실험을 한 꽤 오래 했어요.
어,
한 한 달 정도?
어.
거의 뭐 며칠에 한 번씩은 꾸준히 했었고, 그래서 그게 좀 많이 먹는 걸로는 <laughs> 기억이 많이 남고, 네, 가두는 거죠.
그럼 기포가 움직이는데 그 움직임을 얼린 거야?
네.
그 상태를?
얼리는 게 아니라 이제 젤화 시킨 거죠.
아, 하여튼 약간 고체화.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이제 타이밍도 중요하고 산성의 농도나 이런 거 그런 배경들이 되게 중요해요. 취미로 만든 거고 일단은 그 공정을 사실 특허로 낼까 하는 생각도 좀 있긴 해요.
아니, 그러면 샴페인 젤리라는 게 원래 있는 거예요?
샴페인 젤리라는 형태는 있어요. 근데 약간 이게 이탈리아 쪽에 다른 형태로 있는데 그렇게 기포를 가둔 형태는 아니에요.
아, 아, 먹으면은 샴페인 마신 효과 아니에요?
음. 네. 네, 샴페인 맛이 있습니다.
어린이는 먹으면 안 되고, 성인들은 먹을 수 있고.
그렇죠. 그래서 물론 약간 이제 그거를 뺀 버전도 있어요. 어린이를 위해서.
아,
그래서 샴페인 맛에 가까운 어떤 그런 알코올이 없는 논알코올로도 만들어 본 적이 있습니다.
아, 아, 아,
네. 요즘은 또 종이로 만드는 거나 뭐 다양한 뭐 도구들로 만드는 것들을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직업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여러 가지 취미 활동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요즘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좀 뜸하긴 하지만 이런 만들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축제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세계적으로는 메이커 페어라는 게 있어서 미국에서도 되게 크게 하고 그리고 뭐 프랑스 같은 경우는 정말 거대한 코끼리가 막 이렇게 걸어 다니고 막 그런 것도 하고 그래서 하여간 저도 한번 거긴 꼭 가보고 싶은데 그 미국에는 아주 크게 하고 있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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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서울에서도 이제 서울 메이커 페어라고 해서 거기 이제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메이커 황님은 최고 수준의 메이커예요. 이 보이는 거도 만들지만 안 보이는 거, 맛까지 만드는.
<laughs> 근데 하여간 뭐 이제 생각하고 뭔가 내가 원하는 걸 해보겠다 이런 것들은 하는 것들이 전반적으로 그냥 요즘은 메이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뭐 저는 그 기본적으로 직업은 원래 아주 오래전서부터 소프트웨어 개발자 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메이킹하는 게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일도 있어요.
음. 아, 같이 합쳐서, 아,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다 결합하면 좀 더 재밌는 걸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 저는 지금 집안에 자동화를 많이 해놓고 있어요.
음, 음,
저는 집에서 전등 스위치를 거의 안 켜고 살아요. 그냥 움직이면 알아서 탐지해서 거기 전기가 켜지고, 만약에 냉방이 필요하다 그러면 냉방이 켜지고, 그리고 빠지면 알아서 그냥 다 꺼지고, 그런 식으로 다 돼 있는 거죠.
아, 아. 그러면 이제 센서들과 그것들을 연결해서 소프트웨어로 제어를 다 하고, 어.
그렇죠. 네. 네, 소프트웨어도 돼 있고, 네.
근데 거기에는 뭐 이제 제가 깨봉 수학을 되게 좋아하는 게 수학적인 어떤 그런 그 기반들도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뭐 지금 이제 작년서부터 많이 하고 있는 것 일 중에 하나는 쾌적성이라는 거에 대한 것이 있어요. 그래서 네, 그 사람의 네.
사람의 필링. 예.
그러니까 에어컨은 되게 온도 조절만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수학적으로 온도, 습도, 옷 입은 상태, 바람의 세기 이런 것들을 다 계산해서 어떤 값을 내주는 거죠.
촉감.
그럼 그거에 따라서 쾌적한 정도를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꽤 오래전서부터 에어컨 켜두고 자면 춥고 아침에 그러고 그냥 근데 끄고 자면 땀나고 그래서 이게 너무 궁금해서 그런 것 좀 많이 생각을 했었어요.
아, 그렇죠. 쾌적성에 위배가 되는.
근데 에어컨이 보면 되게 위에서 온도를 재니까 이 바닥의 온도랑은 좀 틀릴 거 아니에요.
아,
그리고 또 다 찾아보니까 사람이 온도가 새벽에는 조금 더 체온이 내려간대요.
내려가. 예.
이제 그런 것들을 만드는 것들을 이제 자동화하는 시도를 계속 많이 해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다양하게
아. 그럼 우리 메이커님께서 여러 가지를 만들었는데 그 중에 가장 인상적인 거?
네.
생각나는 거?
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워낙 많이 꾸준히 만들고 있어서 저는 또 식물 기르는 쪽에도 조금 많이 오래 하고 있는데요. 식물 자동으로 기르는 거. 그거를 하는 배경은 좀 이렇게 살아있는 동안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걸 좀 하고 싶은데 사실 우리가 먹거리가 요즘은 사실 안전한 먹거리라는 게 사실 쉽지가 않고 이 경제적으로 이제 부유하지 않으면 좋은 먹거리를 먹기가 어려워서 그래서 뭔가 이런 아파트 환경에서도 채소 하나, 과일 하나 정도를 먹을 수 있는 거.
누구나 먹을 수 있는.
그래서 지금 딸기랑 토마토를 지금 계속 그 시도를 해보고 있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 그 토마토가 집안에서 100개가 열린다. 이러면 괜찮잖아요.
아주 좋죠.
그리고 이제 뭐 딸기도 이제 그거 잘 할 수 있으면 이 경제성이 또 있어야 되니까. 근데 하여간 뭔가 이렇게 하나 빠지면 좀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
수학은 어떻게 좋아했어요?
제가 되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컴퓨터 쪽에 되게 일찍 시작했어요. 사실 프로로, 그러니까 국내 아주 그 컴퓨터 처음 나오면서부터 사실은 개발자가 된 거죠.
들어오는,
그러니까 고등학교, 제가 사실 고등학교 1학년 2학기 때서부터 대기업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기 시작해서 납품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일찍 하다 보니까 사실 공부를 멀리 했는데, 그래서 고등학교 때 정말 훌륭하신 선생님을 만났어요. 수학 선생님인데, 저는 뭐 이렇게 외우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근데 그 수학은 사실은 뭐 일반적으로는 많이 외워야 되잖아요. 근데 그 선생님 원리를 너무 잘 가르쳐 주신 거예요. 담임 선생님인데, 정말 하나도 안 외워도 되는 거예요. 너무 잘 알려주시니까 시험을 볼 때 그냥 공식을 만들어서 할 수 있을 만큼.
어, 훌륭하신 선생님.
그래서 정말 고등학교 때 너무 편하게 지냈어요.
음, 음,
저는 영어는 정말 너무 엉망으로 맞았는데 수학은 뭐 거의 항상 다 맞을 수 있을 만큼.
음, 음,
그래서 사실은 깨봉 수학을 제가 접하게 된 게 그런 계기가 좀 있어요. 어느 날 유튜브를 우연히 봤는데 어떤 수학 채널인데 이렇게 되게 뭐 멋있는 분은 아니시잖아요. 이렇게 뭐 세련된 막 복장의 그런 분, 막 이렇게 딱 보면 와, 저분은 똑똑할 것 같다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뭔가 쌀집 아저씨 느낌인데, 그래서 그 삼각함수 설명을 우연히 봤어요.
<laughs>
그냥 추천으로 그냥 나와서 봤는데 어휴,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예.
저는 뭐 어려서부터 이제 컴퓨터 쪽 일을 하니까 컴퓨터에서 뭐 원을 그린다 그러면 대부분 이제 사인 코사인을 많이 쓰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감각적으로만 익숙하지 어떤 그 뜻이 확 와닿지는 않았었는데 그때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제 친구가 조금 약간 아들이 좀 어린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제가 고등학교 때 수학 선생님 좋은 만남에 귀역해서 그 친구한테 전화를 했죠.
음.
내가 이거 뭐 하나를 봤는데 유튜브에 수학을 가르치시는 분이 너무 기가 막히게 가르치신다. 너 아들 이거를 꼭 보여줘라. 그래가지고 추천을 해줬는데 그 친구가 바로 잘 아신다는 거예요. 깨봉 박사님을 학교 선배님이라고. 그래서 아유 그러면 야, 나 한번 좀 만날 수 있게 좀 자리를 마련해달라 그래서 뵙게 된 거죠. 하여간 그래서 제가 지금도 깨봉 수학은 정말 아주 뭐 항상 알림 설정을 해놓고 구독과 알림 설정, <laughs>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해주고 상당히 일찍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뭐 시청 조회 0회일 때 본 적도 있고, 그러니까 첫 번째 시청자고 좋아요도 0일 때, 그러니까 처음 뜨자마자 보고 좋아요도 제일 먼저 누른 적도 있습니다.
깨봉 최대 홍보대사.
<laughs> 제 주변에도 많이 알리고 있어요. 사실은 이게 같이 하시는 그 교수님도 그걸 보시고 너무 팬이 되셔가지고 동료 교수님들 다 소개하고, 근데 거기 이미 팬이 계시더라고요, 교수님 중에.
음, 음,
그리고 또 제 지인들 중에 또 중학교 선생님한테도 소개해서 거기 교재로도 많이 이미 분당 쪽에는 많이 쓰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근데 뭐 제가 일단 뭐 깨봉 수학이 조금 약간 저학년 위주로 돼 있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콘텐츠가 빼먹지 않고 보는 이유는 뭔가 생각하는 방식을 좀 바꾸게 해줘요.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그 지인분 아드님이 되게 소금물 문제로 고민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설명을 해줬다고 하시는데 제가 깨봉수학에 소금물 본 적이 있어 그걸 추천해 드린 적이 있어요. 그것만 보셔도 이게 접근하는 방식이 틀려지니까 그런 걸 볼 때 사실 저도 이제 생각이 갇혀있지 않게 노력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게 저한테는 도움이 사실 많이 되죠.
음.
관점을 다르게 보는 것도.
이렇게 훌륭하신 분이 칭찬해 주니까 참 기분이 좋네요.
제가 존경하는 분이 별로 없는데 정말 존경하는.
감사합니다. 이제 요즘 아이들은 이렇게 뭐 만들고 싶어하는 아이들도 많고, 그다음 특히 이렇게 컴퓨터 사이언스, 코딩 이런 게 중요하게 되니까 희망하는 업종이 이제 그런 게 있어요.
네네. 음, 음.
그런 아이들한테 조언을 한번 해준다면 어떤 게 있어요?
사실 뭐 지금 뭐 우리나라에서 보면 사실은 되게 획일적인 게 많잖아요. 그 수학도 이제 깨봉 박사님이 이제 원리를 많이 알려주시려고 하지만 대부분은 이제 공식을 외워서 하는 거고, 개발일도 사실은 요즘은 다 이렇게 소프트웨어를 개발한다거나 이것도 획일적인 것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생각 없이 그냥 하는 거. 사실 그러면 사실 지치고 재미없어요. 특히 메이커 같은 경우도 사실은 그러면 재미가 없고, 그래서 만약에 조금 더 재밌게 이게 적성에 나는 너무 이렇게 뭐 만드는 게 재밌고, 물론 이게 만드는 게 소프트웨어도 좋고 이렇게 물성이 있는 걸로 만드는 것도 좋고, 근데 그러면 생각해서 좀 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걸 좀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뭔가 갇혀 있어서 아 여기에 보고 만든다, 그거를 잘한다고 착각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왜 부모님들 보면 그거 있잖아요.
음, 음, 음.
우리 애 컴퓨터 되게 잘한다. 근데 나중에 보면 게임을 열심히 하는 거죠.
<laughs>
만들기도 되게 잘한다 이런 게 그러면 되게 이제 뭐 키트를 만든다거나 사실 이런 거가 어떻게 보면 생각을 갇히게 만드는 거잖아요.
예.
생각을 갇히게 만들면 발전을 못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뭘 만들기를 하든 개발자를 하든 어떤 생각이 갇히지 않게 자꾸 이렇게 훈련하는 게 좋고, 깨봉 수학 되게 도움됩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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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그런 것 같아요. 모든 일을 재밌게 해야 잘할 수 있고 계속해서 파고들 수 있는데 그 재밌게 하는 방법을 지금 말씀해 주는 거예요.
응, 음, 음, 네,
예. 그것도 습관이거든요. 그죠?
음,
어렸을 때부터 재밌게 하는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그러한 방법은 무엇인가? 그래야 이제 끊임없이 계속해서 나이 들어서도 모든 일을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유튜브 많이 보면은 뭐 이렇게 깨봉수학에 왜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저도 사실 그런 질문을 많이 스스로한테 하고 있어요.
음,
아, 이거 왜 안 되지? 그럼 아니면 요거를 어떻게 하면 좀 더 할 수 있지?
음,
그리고 또 항상 발전할 수 있게 한번 이렇게 만들고 그대로 두면은 사실 발전 안 하는 것 같아요. 또 만들어 보면 더 사실 더 잘 만들 때도 있어요.
음. 살고 있는 곳이
살고 있는 곳은 지금 뭐 이제 바닷가 쪽 살고 있습니다. 이제 인천 송도에 살고 있는데요. 사실은 뭐 되게 저는 이제 예.
송도에서 여기까지 오시고 여기는 지금 대한민국 서울 강남구 삼성동.
<laughs> 제가 사실 어려서부터 너무 이렇게 일에 많이 빠져 있었어요. 일 중독.
그런 거. 그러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 삶이 행복한 거에 대해서 생각을 못하고 살다가 어느 날 우연히 계기가 있어서 그 바닷가 석양 보는 게 제 삶의 행복이라는 거를 이제 정의를 하고 나서 그 바닷가 석양을 볼 수 있는 곳에 살고 있습니다.
마음이 이렇게 쫙 위안을 얻어요?
그쵸. 아무래도 이게 약간 이 박사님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 뭔가 정의를 할 수 있어야 마음이 자유로워지는 것 같아요.
석양을 보면?
이게 정의를 못하고 막연하면 뭔가 마음이 불편해요. 그러니까 뭔가 공부를 할 때도 이렇게 확실히 다 익숙해져 있어야지 사실 자유가 좀 생기지 그렇지 않으면 좀 불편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뭔가 이게 뭐 성향의 문제겠지만 이렇게 행복이 나는 이거다 정의를 해놓으니까 삶이 좀 이제 편안해진 거죠.
자, 오늘 갑작스럽게 우리 유튜브를 책임지고 있는 우리 PD님이 꼭 한번 만나서 이야기를 해야겠다고 해가지고 갑작스럽게 했는데 잘 됐나 모르겠네.
<laughs> 네.
너무, 너무 갑작스럽게 해가지고
그러게요. 네, 이거 너무 황송한 자리라서 저야 뭐 영광스러운 자리인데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즉석에서 하니까 근데 말을 굉장히 잘하시네.
네. <laughs>
그죠? 네.
네.
하여튼 오늘 감사드리고요.
네.
깨봉에서 <laughs> 오늘 만들어 오신 거 그거하고 또 제가 이제 부탁을 할 거예요. 만들어주는. 너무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다음 깨봉 영상에는 그런 것들이 등장을 해서 너무 쉽게 이해할 수 있게.
<laughs>
그래서 나중에 한번 그 만드는 과정 아니면 그 소프트웨어 뭐 캐드 그런 거죠.
네. 네.
이렇게 그런 것들도 한번 소개할 자리가 있으면 해주시고 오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네. 네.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이상 즉석 메이커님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수학 만점 이상 깨봉!
놀면서 수학 만점 이상 개봉!